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올 한 해 어려운 시장을 이겨낼 필승 전략을 공개합니다. 재미삼아 구성해본 레버리지 이티에프 베스트 십일 전격 공개 삼사삼 전술로 정면 돌파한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난이도 별 다섯 개의 힘겨운 올 한 해 주식시장 하락장을 무너뜨릴 삼사삼 전술 전략 대공개. 스포츠를 좋아하고 그중에 축구를 특히 많이 좋아한다. 올 한 해 하락장의 위기를 정면 돌파할 전술은 삼사삼 전술이다. 발빠른 공격수 세 명, 든든한 수비수 세 명, 그리고 왕성한 활동량을 자랑하는 미드필더 네 명을 중앙에 배치시킨다. 먼저 수비수 명단이다. 수비는 안전성을 추구하기 위해 모두 일 배수 이티에프로 라인업을 구성했다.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인 케이알비엔이 중앙 수비 역할을 하고 좌우 수비는 인공지능 이티에프인 보츠와 유전자 가위 이티에프인 엑스디엔에이가 맡는다. 골키퍼는 현금이다. 물론 지금은 아쉽게도 골을 너무 많이 허용하며 진작에 씨가 말라버렸다. 수비수들의 올 한해 활약상이다. 중앙 수비수인 케이알비엔 이티에프는 올 한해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기록하며 자주 헛발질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다. 하지만 지구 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 위기 속에 세계 각국은 앞다투어 탄소 중립을 외치고 있고 그에 따른 탄소 배출권의 가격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에 안정적인 수익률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한다. 다음으로 올 초에 신설된 엑스디엔에이는 유전자 가위와 관련된 혁신 바이오 기업들만을 담고 있는 이티에프로 빠른 발과 민첩성으로 상대 공격수로 내년에 대어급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종목이기에 우리가 반드시 주목하고 있어야 할 선수이다. 그리고 보츠는 인공지능, 로봇 자동화 관련 혁신 기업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로 로봇 에이아이 산업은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에 지금보다는 앞으로의 큰 활약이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생각된다. 하지만 올 한해 최악의 매크로 환경 속의 일 배수 이티에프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반토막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으로 자주 뒷공간을 허용하며 대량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고 말았다. 하지만 금리 인상을 멈추고 인하 시기로 들어설 것으로 예상되는 내년에는 수비는 물론 빠른 발을 이용한 오버래핑 역습을 기대하고 있으며 중앙 리베로 역할을 맡은 케이알비엔의 든든한 수비 지원 속에 양 날개 모두 최소 세 배 이상 크게 상승해줄 것으로 확신한다.
다음으로 미드필더 선발 명단을 공개한다. 이 배수 출신 위주로 선발하였으며 특이하게 삼 배수 이티에프인 노장, 큰형님, 티큐큐가 노련하게 중앙 게임 메이커 역할을 맡는다. 최근 계속되는 삽질로 인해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린 씨더블유이비에게 다시 한번 선발 기회가 주어졌다. 개발질은 계속되고 있지만 막상 분위기를 타면 무섭게 치고 올라올 중국 기술주 대표 이티에프 씨웹이기에 다시 한번 속는 셈 치고 믿어본다. 양끝 중원은 전기차 이티에프인 이브이에이브이와 글로벌 클린에너지 이티에프인 케이엘엔이가 지킨다. 전기차와 클린에너지는 예고된 미래이기에 중책을 맡기기에 최적의 적임자들이다. 올 한해 활약상이다. 노장 티큐큐큐는 삼 배수 기술주 이티에프 중 그나마 가장 잘 버텨준 케이스이다. 기타 삼 배수 이티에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으로 십분의 일 토막이 난 것과 비교해서 티큐큐의 고점 대비 하락률은 팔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 전기차와 신재생 에너지 이티에프 역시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으나 다가오는 상승장에서의 대활약을 위해서 체력을 충분히 비축하고 있는 모습으로 왕성한 활동량으로 중원을 누빌줄 것으로 기대된다. 문제는 골칫거리 씨웹이다. 삽질이 계속되는 가운데 높은 이적료를 주고 영입한 선수이기에 쉽사리 선발 명단에서 제외하기도 애매하다. 올 한해 고점 대비 하락률은 이미 구십오 퍼센트를 훨씬 초과하였으며 급기야는 녹아내릴 위기로까지 내몰리며 보기 드문 십 대 일 주식 병합에 굴욕까지 당한 상태이다. 이 배수 출신이지만 하는 짓은 오 배수 느낌의 시웹 우여곡절이 컸던 만큼 각성하고 활약해줄 것을 기대하며 한 번 더 믿어본다. 다음으로 공격수 선발 명단을 공개한다. 반도체 에스오엑스엘과 바이오라브가 좌우 윙백을 맡는다. 중앙 원톱은 당연히 상승장에서 높은 골결정력을 자랑하는 불즈의 몫이다. 반도체 에스오엑스엘, 바이오라브, 그리고 반도체와 빅테크 최상위 종목의 결정체인 불즈까지 공격진은 화려함 그 자체이다. 하지만 그 명성과 달리 이들 공격수의 올 한해 성적은 처참하기 짝이 없다. 현재는 모두 고점 대비 하락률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주저앉은 상태이며 연일 계속되는 기술주, 상위 종목들의 신저가 행진 속에 뼈만 앙상하게 남은 채 녹아 없어지기 일보 직전이다. 좌우 날개인 반도체와 바이오는 전성기 시절 이백 달러를 상회하며 맹활약하던 때가 있었으나 올 한해 그 어느 때보다도 매서운 매크로 환경 속에 맥없이 무너지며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들어 있는 모습이다.
하지만 하락 조정이 마무리되고 상승장이 찾아왔을 때 무섭게 휘몰아칠 수 있는 한방이 있는 공격수들이기에 금리 인상이 멈추는 내년에는 기대에 부응하며 맹활약해줄 것이라 믿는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올 한 해 그 어느 때보다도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만큼 이 추운 겨울을 보내고 나면 내년에는 다섯 배 이상의 큰 상승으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줄 것이라고 확신한다. 선발 라인업을 다시 정리해본다. 쓰리백 수비 형태로 탄소중립 케이알비엔을 중심으로 인공지능 보츠와 바이오 유전체 엑스디엔에이가 좌우 수비를 책임진다. 중원은 노련한 티큐큐큐와 씨웹을 중심으로 젊은 피, 전기차 이브이에이브이와 신재생에너지 케이엘엔이가 맡는다. 공격은 반도체 바이오, 빅테크 중심의 좌우 날개 에스오엑스엘과 라보, 그리고 부동의 원톱 불즈가 책임진다. 올 시즌이 시작될 때만 하더라도 베스트 일레븐이 균형있게 유지되며 경기를 팽팽하게 이끌어 나갔었다. 하지만 삼월에 러시아 출신 푸틴에게 기습적인 한 골을 허용하고 나서 흔들리기 시작하니 경기 중반 오월과 이월에 두 골을 연속으로 허용하고 소강 상태에 접어들며 반격을 노리는가 싶더니 결정적으로 구월 들어 갑작스레 거세진 파월 주심의 편파 판정에 무너지며 시월에 다시 한번 추가골을 허용하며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다. 이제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진 지 오래이며 수비와 미드필드진은 종적을 감춘 지 오래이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현금도 고갈되며 골문도 비어있는 상황이다. 이제 믿을 거라곤 공격수 삼 인방뿐이다. 대량 실점으로 인하여 대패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후반전 종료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남아있는 공격수들의 신들린 듯한데 활약을 기대한다. 지난 유월 시장이 바닥을 찍은 후 베어마켓 랠리가 지속되며 안정을 찾는가 싶었으나 구월 들어 다시 와르르 무너지며 올해 들어서는 새로운 전저점이 형성되었다. 생쥐도 궁지에 몰이면 고양이를 무는 법. 누군가에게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누군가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제 와서 잔뜩 움츠러드는 거 앉아서 대패를 당하겠다는 거나 마찬가지이다. 나스닥이 십사 년 만에 역대급으로 하락해 있는 지금 이 순간 많이 지치고 힘들지만 겁먹고 뒷걸음치기보다는 과감하게 한 발 더 앞으로 전진하는 용기 있는 투자자가 되자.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이제 남은 건 닭공뿐이다. 나가자. 전진 앞으로. 저의 주린이 일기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